샬롬, 성도 여러분 반갑습니다. 가족이 모인 자리에서 2023년 구정 명절을 맞이해서 함께 예배의 자리로 나아가는 여러분 모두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다 함께 이 시간 감사의 마음을 가득 담아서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 드림으로 예배를 주님 앞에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다 함께 찬송 552장 아침 해가 돋을 때 찬양드리겠습니다.
아침 해가 돋을 때 만물 신선하여라. 나도 세상 지낼 때에 햇빛 되게 하소서. 주여 나를 도우사 세월 어서 안고서 어두운 세상 지낼 때 햇빛 되게 하소서.
새로운 환음을 보람있게 보내고 주의 일을 행할 때에 햇빛 되게 하소서. 주여 나를 도우사 세월 어서 안고서 어두운 세상 지낼 때 햇빛 되게 하소서.
한번 가면 안 오는 빠른 광음 지날 때 귀한 시간 맞춰서 햇빛 되게 하소서. 주여 나를 도우사 세월호 속았고서 어두운 세상 지낼 때 햇빛 되게 하소서. 밤낮 주를 위하여 몸과 마음을 드리고 주의 사랑 나타내 햇빛 되게 하소서. 주여 나를 도우사 세월호 속았고서 어두운 세상 지낼 때 햇빛 되게 하소서.
성시를 함께 교독합니다. 새해 첫 번째 말씀 교독문 93번입니다. 주께서 옛적에 땅의 기초를 놓으셨사오며 하늘도 주의 손으로 지으신 바니이다. 그것들은 다 옷같이 낡으리니 의복같이 바꾸시면 바뀌려니와 너희는 이전 일을 기억하지 말며 옛날 일을 생각하지 말라. 그런즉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이라. 새 계명을 너희에게 주노니 서로 사랑하라. 아멘. 이제 가족 중 한 분이 대표로 기도해 주시든지 아니면 함께 잠잠히 합심해서 기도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아멘. 하나님의 말씀을 함께 보도록 할까요? 오늘 주신 말씀은 시편 73편 25절에서 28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제가 말씀을 읽어드리겠습니다. 하늘에서는 주 외에 누가 내게 있으리요? 땅에서는 주밖에 내가 사모할 리 없나이다. 내 육체와 마음은 쇠약하나 하나님은 내 마음의 반석이시요 영원한 분깃이시라. 무릇 주를 멀리하는 자는 망하리니 음녀같이 주를 떠난 자를 주께서 다 멸하셨나이다. 하나님께 가까이함이 내게 복이라. 내가 주 여호와를 나의 피난처로 삼아 주의 모든 행적을 전파하리이다. 아멘. 성도 여러분 반갑습니다. 설명절을 맞아 가족이 함께 귀한 자리에 함께 모여 예배 드릴 수 있어서 감사드립니다. 우리에게 고유의 명절이 1년에 두 차례 있는데요. 이것도 생각해보면 참 감사한 일이라 여겨집니다. 각자의 분주한 삶의 자리에 살아가다가 이렇게 이런 시간을 통해서 얼굴을 볼 수 있으니 얼마나 감사한 일인지요. 오늘 온라인 상이지만 함께 하나님 앞에 예배하는 여러분 모두에게 우리 주님 예비하신 풍족한 은혜가 충만하게 넘쳐나시기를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오늘 읽은 시편 73편 말씀은 아삽자손의 시입니다. 그들은 인생을 살아가면서 인생에서 깨닫고 느낀 그런 인생의 진리들을 오늘 담아서 고백하고 있습니다. 그런 말씀 안에서 몇 가지를 한번 생각해 보겠습니다. 첫 번째 생각할 것은 하나님만이 영원하다 하는 사실입니다. 시인이 인생을 살아오면서 깨달은 한 가지는 변하는 것과 변하지 않는 것이 있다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사는 이 세상은 너무나도 변화무쌍하고 미래를 예측할 수 없는 예측 불가능한 세상입니다. 올 한 해도 어떻게 되어질지 우리는 내일 일을 알 수가 없습니다. 돌아보면 이 세상에 있는 모든 것들이 다 그러하지요. 하나님이 가르쳐 주신 대로 풀은 마르고 꽃은 시들어가고 고운 것도 거짓되고 아름다운 것도 헛될 뿐입니다. 그러나 영원히 변치 않는 것은 하나님의 말씀이요, 그 말씀을 주신 하나님이십니다. 우리가 그 변하지 않는 하나님을 그래서 의지하고 바라보고 살아가는 것이지요. 올 한 해 이 땅에 그 어떤 것에 소망을 두고 마음을 두고 살기보다 우리를 향하신 그 변치 않는 하나님의 사랑을 늘 마음에 간직하고 그 하나님을 의지하고 바라보면서 살아가는 우리의 삶이 되어야 할 것입니다. 25절에서 시인은 그래서 이렇게 고백합니다. 하늘에서는 주 외에 누가 내게 있으리요? 땅에서는 주밖에 내가 사모할이 없나이다. 하나님을 더욱더 시인처럼 사모하고 정말 하나님밖에 나에게 소망이 없습니다. 내가 의지할 이 없습니다. 그런 마음으로 이 한 해를 살아가시길 바랍니다. 두 번째, 하나님만이 힘이시고 삶의 전부이십니다. 26절 말씀에 보면 시인은 자신의 육체와 마음이 쇠약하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 인생은 한 해 한 해를 더할수록 쇠약해져 갑니다. 그래서 우리의 겉사람은 낡아지기 마련이지요. 또 우리 인생에는 불현듯 외로움과 고독이라는 것이 찾아오고 마음에 힘이 빠질 때가 있습니다. 그런데 그러한 때에 시인은 그렇게 힘이 빠져 지친 상태로 살지 않겠다라고 고백합니다. 하나님만이 자신의 삶의 영원한 힘이 되시고 전부가 되신다고 그렇게 고백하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26절 말씀에 보면 내 육체와 마음은 쇠약하나 하나님은 내 마음의 반석이시요 영원한 분깃이시라 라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만이 힘이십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서 우리를 짓누르는 무거운 죄짐을 다 짊어지시고 죽으셨고 우리에게 하나님 나라 소망을 주시기 위해서 다시 살아나셨습니다. 그래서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예수님 안에 있으면 은혜와 소망 속에 주어진 그 영적인 힘을 통해서 살아갈 수가 있습니다. 우리를 구원하시고 돌보시는 그 하나님을 힘과 능력으로 삼으시고 이 안에 힘든 일이 찾아오고 낙심할 일이 찾아올지라도 하나님만이 나의 힘이십니다. 하나님만이 나의 능력이십니다. 그렇게 고백하고 살아가시는 저와 여러분이 다 되기를 원합니다. 마지막 세 번째로 하나님을 가까이 하는 것이 복입니다. 시인은 그렇게 영원하시고 자신의 삶의 힘과 능력과 전부가 되시는 그 하나님을 가까이 하겠다라고 다짐하고 있습니다. 28절 말씀입니다. 하나님을 가까이 하는 것이 내게 복이라. 내가 주 여호와를 나의 피난처로 삼아 주의 모든 행적을 전파하리이다. 그 하나님을 피난처로 삼고 하나님이 자신의 삶에 행하신 모든 일들을 전파하겠다, 그렇게 다짐합니다. 우리 명절로 2023년 새 한 해가 시작이 되었습니다. 하나님만이 힘이십니다. 하나님만이 우리의 의지할 분이십니다. 그 하나님이 우리와 늘 함께 계시고, 그래서 우리는 그 하나님을 가까이 하면서 이 한 해를 살아가야 되겠습니다. 2023년 우리 주님을 가까이 함으로 그 어느 때보다도 가장 큰 은혜와 복을 누리며 살아가시는 여러분 모두가 되시길 바랍니다. 가포 가족들이 가정마다 이러한 은혜와 축복이 충만하게 넘쳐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좋은 명절 남은 시간 보내시길 바랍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주님을 찬양합니다. 하나님을 가까이 하는 것이 내게 복이라 고백했던 시인처럼 하나님만이 영원하시며 그 하나님이 나의 힘과 능력과 전부가 되시며 그래서 그 하나님을 가까이 모시고 우리가 살아가기를 소원합니다. 이 안에 우리와 동행해 주시고 믿음의 가정들마다 하늘의 복과 땅의 복을 허락하여 주시고 늘 하나님 주시는 그 은혜를 힘입어 삶의 간증이 터져나오며 하나님의 은혜를 풍성히 누리는 귀한 한 해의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우리의 예배를 기쁘게 받아주시는 좋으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이제 다 함께 찬송 559장 사철의 봄바람 불어있고 함께 찬양 드리겠습니다.
사철의 봄바람 불어있고 하나님 아버지 모셨으니 믿음의 반석도 든든하다. 우리 집 즐거운 동산이라.
고마워라 임마누엘, 예수만 섬기는 우리 집. 고마워라 임마누엘, 복되고 즐거운 하루하루. 어버이 우리를 보이시고 동기들 사랑에 뭉쳐있고 기쁨과 서름도 같이 하니 한간의 초가도 천국이라. 고마워라 임마누엘, 예수만 섬기는 우리 집. 고마워라 임마누엘, 복되고 즐거운 하루하루. 아침과 저녁에 수고하여 다 같이 일하는 온 식구가 한 상에 둘러서 먹고 마셔 여기가 우리의 낙원이라. 고마워라 임마누엘, 예수만 섬기는 우리 집. 고마워라 임마누엘 복되고 즐거운 하루하루.
아멘. 이제 다 함께 주님 가르쳐 주신 기도를 드림으로 설명절 감사 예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예배를 마쳤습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여러분의 삶과 가정에 충만하시길 바라고 남은 명절도 기쁘고 귀한 시간 보내시길 바랍니다. 주일에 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